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안혜미,
임재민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대전 괴정중학교 학생들은 항상 밝고 행복하게 학교를 다닌다고 하는데요.
황서영 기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괴정중학교 급식실은 학생들의 만족도가 높다고 하는데요. 학생들의 인터뷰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급식실은 이제 여름엔 덥지 말라고 에어컨을 틀어주시고 겨울엔 춥지 말라고 히터를 틀어주십니다. 그리고 매일 점심시간마다 교장, 교감 선생님이 직접 오셔서 학생들한테 수저 젓가락을 나눠주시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괴정중학교 학생들은 다친 경우에도 착하신 보건선생님이 치료를 해주시기에 학생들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학생들이 보건실에서 치료를 마치고 돌아가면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면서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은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네, 제가 예전에 아팠었는데 바로 침대를 이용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위험한 상황일 때 응급처치하여서 좋습니다.
학생들에게 수업 시간에 가르쳐준 내용을 실제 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을 아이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깁니다.
제 동생이 그 실내화 가방이 찢어졌었는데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알려주신 방법으로 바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괴정중학교는 좋은 학교 시설과 좋은 선생님이 계시는 것이 행복한 괴정중학교의 비결이군요.
다음 소식입니다. SNS, 쇼핑, 소식, 학습 등 스마트폰으로 모두 가능한 시대가 왔는데요. 스마트폰이 생활 필수품이 된 지금 스마트폰 중독 증세를 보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김경환 기자 만나보겠습니다.
도심 한복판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스마트폰을 보며 걷는 사람들, 심지어 땅을 보면서 길을 걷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조사 결과 게임과 SNS를 주로 사용하는 10대 스마트폰 중독이 가장 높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쉬는 시간 스마트폰에 빠져있는 학생들에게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나요?
지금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스마트폰 사용량이 어떻게 되십니까?
한 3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시간에 주로 무슨 어플을 사용하시고 계시나요?
게임이나 영화, 독서 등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청소년기를 위해 스마트폰 사용량을 줄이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괴정뉴스 김경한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환절기철인 요즘 감기에 많이들 걸린다고 하는데요. 감기는 열을 오르게 할 뿐만 아니라 심하면 구토까지 나오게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감기를 옮긴다면 피해를 입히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 감기 예방법에 대해 조사해봤습니다. 한주영 기자.
감기는 바이러스를 이겨내는 면역력의 저하로 발생합니다. 일반적으로 특별한 치료가 없이도 호전이 되지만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나 노인의 경우 폐렴이나 기관지염으로 이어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단 손을 씻는 게 중요한데요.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 줍니다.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 줍니다. 손바닥과 손등을 마주대고 문질러 줍니다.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주면서 문질러 줍니다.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 줍니다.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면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합니다. 네, 감기를 예방하는 방법에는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이 있는데요. 탈수 증상이 오지 않게 수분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성인 남성의 경우 하루에 물 13잔, 여성은 9잔을 마시는 것이 권장됩니다. 순수하게 마시는 물뿐이 아닌 음식이나 음료로부터 얻을 수 있는 수분도 포함합니다. 물은 코와 목의 건조함을 예방해 감기에 걸릴 확률을 저하시킵니다. 이 방법들로 감기를 예방하고 건강한 겨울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대전 괴정중학교에서는 감사노트라는 것을 쓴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감사노트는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경환 기자.
학생들이 시간을 쪼개서 감사노트를 쓰고 있습니다. 감사노트는 하루 동안 감사한 점과 선행을 베푼 것을 쓰는 것인데요. 인터뷰를 통해 감사노트의 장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노트를 씀으로써 일상생활에서 소소한 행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빠른 변화를 바로 이끌어온다기보다는 서서히 자신이 감사한 일을 되돌아봄으로써 서서히 변화를 이끌어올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지나쳤던 것들에 감사함에 대해 생각하게 됐습니다.
감사노트는 아름다운 인성을 기르게 해주는군요. 이 인성을 가진 사람들이 늘어난다면
세상이 아름다워지겠군요. 시청자분들도 주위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것으로 괴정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